나이들어서야 알게되는헛된것 10가지. 나이가 들어서야 비로소 깨닫게 되느니라. 1. 남의 시선에 매달림. 남들은 그리 관심조차 두지 않느니라. 2. 끝없는 비교. 비교할수록 마음만 고달프니라. 3. 과한 자랑. 자랑은 오히려 외로움을 부르느니라. 4. 복수하려는 마음. 복수는 결국 나를 더 괴롭히느니라. 5. 돈만 좇는 집착. 돈은 평안을 사지 못하느니라. 6. 앞당겨하는 걱정. 일어나지 않을 일에 시간을 빼앗기느니라. 7. 쓸데없이 바쁜 체하기. 분주함 속에 참된 삶은 사라지느니라. 8. 인정받으려는 욕심. 아무리 받아도 마음은 채워지지 않느니라. 9. 이미 끝난 인연 붙잡기. 떠날 인연은 붙들어도 돌아오지 않느니라. 10. 지나간 과거에 사로잡힘. 과거에 머물면 오늘을 잃느니라. 내려놓을수록 삶은 가볍고 평안하리라.